작고 빠른 외야수. 하지만 존재감은 크다. 삼성 라이온즈의 김성윤, 이름 기억하셔야 합니다. 이천이십 년 삼성 라이온즈 육성선수 입단. 이천이십이 년 정식 등록, 일 군 데뷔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완벽한 성장. 시즌 초엔 백업이었습니다. 시범경기 구 타수 무안타, 주로 대수비, 대주자로 뛰었죠. 하지만 주전 외야수 부상 이후 기회를 잡은 김성윤, 곧바로 삼 할 후반대 타율을 기록하며 폭발. 이천이십오 시즌 주요 성적 유월 기준 타율 영 점 삼오팔, 출루율 영 점 사사이, 오피에스 영 점 구사사, 칠십이 안타, 십오 도루, 사십칠 득점, 이십구 타점, 득점 사 위, 도루 오 위, 장타율 칠 위. 게다가 수비도 안정적, 주루 센스도 탁월. 감독도 김성윤 빠지면 타선 흐름이 끊긴다고 말했죠. 육성선수 출신 정식 등록 주전 외야수 등극. 노력으로 팀 중심이 된 진짜 반전 스토리. 지금 가장 눈부신 삼성 선수 중 한 명, 바로 김성윤입니다. 삼성의 작은 거인을 응원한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